안녕하세요. 스포츠 비추는 스읽남티비입니다. 오늘도 근거 있는 영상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 주시면 적중률 높은 무료 조합픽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스읽남티비와 함께 도전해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경기는 J리그 경기 두 경기에 대해 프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콘사도레삿포로 FC도쿄 경기 분석입니다. 콘사도레삿포로 FC도쿄 두 팀의 최근 맞대결 전적은 일 승 이 무 삼 패로 FC도쿄가 우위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올해 있었던 두 번의 맞대결에서는 콘사도레 삿포로가 삼 이 승, FC도쿄가 이 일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콘사도레 삿포로의 최근 여섯 경기 성적은 이 승 일 무 삼 패이며 현재 세 경기 무승, 이 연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이 연패를 하는 동안 모두 홈에서 펼쳐졌으며 단 한 골도 넣지 못하고 영 이 로 패배했습니다. 콘사도레 삿포로가 이 연패를 하는 동안 만난 팀은 가와사키 프론탈레 영 이 패, 나고야그램퍼스 영 이 패였습니다. FC도쿄의 최근 여섯 경기 성적은 이 승 이 무 이 패로 좋지 않지만 콘사도레 삿포로보다는 긍정적입니다. FC도쿄는 최근 세 경기 무패를 유지하고 있으며 현재 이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 연승의 제물은 베갈타 센다이 일 이 승, 빗셀 고베 영 일 승리였습니다. 콘사도레 삿포로는 제대로 된 승리를 기록하지 못하면서 현재의 분위기 반전에 실패하고 있습니다. 이 팀은 이번 시즌 스물여섯 경기에서 단 십 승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리그에서 치러진 십삼 번의 홈경기에서 칠 승 이 무 사 패를 기록하면서 홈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최근 이 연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FC도쿄와의 상대 전적에서의 상대적 열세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특히 콘사도레 삿포로는 이번 시즌 일관된 경기를 보여주지 못한 것이 가장 큰 단점입니다. 콘사도레 삿포로는 두 경기 연속 무득점 행진을 기록하고 있으며 공격진 전력 누수 문제는 다가오는 콘사도레 삿포로 FC도쿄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에 대한 의구심을 자아냅니다. 현재 콘사도레 삿포로는 중앙 미드필더인 미야자와 선수가 부상으로 결장할 예정입니다. 콘사도레 삿포로는 나고야 그램퍼스와의 경기에서도 점유율 우위를 가져가고 슈팅과 유효 슈팅 기록도 나쁘지 않았지만 골문을 위협할 수 있을 만한 공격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상대의 골문으로 공을 옮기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콘사도레 삿포로의 또 다른 문제는 스쿼드가 얇다는 것입니다. 베스트 십일과 벤치 멤버 간의 전력차가 심하다 보니 벤치 멤버의 신뢰도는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경기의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벤치 멤버가 없다는 점에서 초반 주도권을 가져가지 못한다면 후반부에는 별다른 잡음 없이 경기를 마칠 것으로 보입니다.
그나마 긍정적인 기대를 할 수 있는 것은 최근 콘사도레 삿포로 FC도쿄 경기에서 삼 대 이로 승리를 했다는 것입니다. 두 개의 실점을 허용했으나 경기의 점유율을 놓고 보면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했습니다. 난타전이었지만 수비진의 집중력을 바탕으로 리드를 지켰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가치가 있습니다. 콘사도레 삿포로는 두 경기 연속 이 실점을 기록하고 있지만 중앙 수비수인 타가미네 선수를 중심으로 수비 조직력이 갖춰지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두 경기 연속 이 실점을 기록하고 있지만 다가오는 경기에서 대량 실점을 기록할 확률은 상대적으로 낮아 보입니다. 현재 콘사도레 삿포로는 오 사 일 전술로 매우 수비적인 전술을 바탕으로 점유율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콘사도레 삿포로와 달리 FC도쿄는 긍정적인 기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콘사도레 삿포로보다 전력적으로도 우위에 있습니다. 현재 팀의 주전 스트라이커인 올리베이라 선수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두 골 일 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이선에는 레안드로 선수가 최근 다섯 경기 세 골 이 도움을 기록하며 경기당 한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FC도쿄의 가장 큰 장점은 일선과 이선에서의 합이 잘 맞는다는 것입니다. 한순간의 움직임으로 상대 수비진의 조직력은 흔드는 모습은 이 두 선수의 영향력이 FC도쿄의 공격을 이끌고 있다 하여도 과언이 아닙니다. FC도쿄의 가장 큰 걱정은 수비입니다. 직전 맞대결 경기에서는 삼 실점을 허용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최근 세 경기에서 단 한 골만 허용했다는 점은 고무적입니다. 하지만 리드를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후반에 집중력을 유지하지 못해 실점을 허용하는 모습은 여전히 걱정을 낳게 합니다. 현재 FC도쿄의 중앙 수비수 라인인 모리시게, 와타나베 선수의 개인 기량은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커버 플레이의 범위가 좁다는 것이 하나의 단점입니다. 더 나아가 좌측, 우측 풀백은 수비 라인 컨트롤 문제를 낳고 있습니다. 이는 팀 내 수비 조직력이 무르익지 않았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최근 세 경기에서 한 골만 실점하며 나쁘지 않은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점유율을 바탕으로 공격을 전개하는 상대팀에게 좁은 커버 범위와 안정적이지 않은 조직력을 바탕으로 최근 세 경기에서 보여준 결과를 만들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현재 FC도쿄의 부상자는 백업 골키퍼 하야시와 우측 풀백 나카무라, 미드필더 우치다, 우측 윙 콘노 선수입니다. 콘사도레 삿포로 FC도쿄 두 팀의 순위표만 놓고 보더라도 비슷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만큼 전력만 놓고 봤을 때 큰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최근 기세와 흐름을 놓고 본다면 FC도쿄가 콘사도레 삿포로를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란 기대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FC도쿄는 수비 조직력에서 잡음이 발생하고 있지만 최근 세 경기에서 한 골만 실점했다는 점, 그리고 공격과 수비의 균형을 바탕으로 경기를 이끌어나가는 데 능하다는 점입니다.
물론 콘사도레 삿포로는 직전 경기에서 승리를 가져갔다는 점, 그리고 홈 경기에서 승리를 많이 챙겼다는 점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홈경기 이 연패를 기록하고 있는 점이 하나의 불안 요소입니다. 콘사도레 삿포로가 최근 홈 두 경기에서 이 연패를 기록한 점은 하나의 우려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팀은 이번 시즌 단 일 패만 기록하고 있는 가와사키 프론탈테와 육 위에 위치해 있는 나고야 그램퍼스라는 점에 대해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현재 가와사키 프론탈테는 리그 선수를 달리며 리그 이 연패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무패 우승에는 실패했으나 이 팀의 기세는 매우 압도적입니다. 특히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조별 예선에서도 육 전 육 승 이십칠 득점 삼 실점을 기록하면서 매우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자랑하고 있는 팀입니다. 그만큼 홈에서 영 대 이로 무기력하게 패배했다고 하여 다가오는 에프씨 도쿄에게도 무기력하게 패배할 것이라 볼 수는 없습니다. 특히 J리그 내에서 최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팀을 상대로 중원에서 우위를 보여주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에프씨도쿄 또한 상대적 우위에 있는 비셀 고베를 잡으면서 승점을 획득했습니다. 특히 원정 경기였다는 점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최근 훌륭한 선수들을 영입하면서 후반기에도 나쁘지 않은 경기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후반 막바지에 레안드로 선수가 만들어낸 골이 승부의 균형을 바꿨습니다. 콘사도레 삿포로 에프씨도쿄 두 팀의 경기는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지기보다 팽팽한 경기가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삿포로의 빈약한 공격력으로 인하여 골이 터지지 않아 답답한 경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는 에프씨도쿄는 주전 선수들의 체력 안배를 통하여 용병들은 출전을 하지 않고 자국 리그 선수들을 적극적으로 이용해 점유율 축구를 대항할 수 있는 강한 압박, 활동력으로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리그에서 보여주고 있는 두 팀의 성적은 비슷합니다. 하지만 다가오는 이 경기는 컵대회라는 점이 하나의 변수입니다. 점수가 많아 나올 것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다소 인내심과 지구력을 요하는 경기가 될 수 있으며 기회를 놓치지 않는 팀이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수비적인 모습에서는 두 팀 모두 나쁘지 않지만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에프씨도쿄가 콘사도레 삿포로보다 우위에 있습니다. 만약 콘사도레 삿포로의 잘 짜인 수비 조직력을 바탕으로 에프씨도쿄의 일선, 이선 공격 라인의 유기적인 움직임을 제대로 차단할 수 있다면 골은 쉽게 내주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더 나아가 점유율뿐만 아니라 마지막 한 방을 노릴 수 있다면 최근 부진하고 있는 모습을 털어내고 분위기 반전에 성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경기인 나고야 그램퍼스 가시마앤틀러스 경기 분석입니다. 나고야 그램퍼스의 최근 여섯 경기 성적은 사 승 일 무 일 패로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 무패 행진을 기록하고 있으며 두 골 이상 실점하지 않았다는 점도 인상적입니다. 특히 삿포로를 상대로 영 대 이 승리한 것 외에는 최근 다섯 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는 동안 네 골만 넣었다는 것은 매우 아쉬운 부분입니다.
가시마 앤틀러스의 최근 여섯 경기 성적은 오 승 일 패이며 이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최근 여섯 경기에서 두 골 이상 실점한 경기가 단 한 번도 없다는 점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최근 이 연승을 하는 동안 두 경기 모두 클린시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나고야 그램퍼스와 달리 최근 여섯 경기에서 열세 골을 넣으며 경기당 두 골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나고야 그램퍼스 가시마 앤틀러스 두 팀의 상대 전적은 삼 승 삼 패로 막상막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펼쳐진 두 팀의 경기에서는 가시마 앤틀러스가 원정에서 영 대 이 승리를 가져갔으며 나고야 그램퍼스가 원정에서 영 대 일 승리를 기록하여 일 승 일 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나고야 그램퍼스에는 대한민국의 김민태 선수가 활약하고 있습니다. 김민태 선수는 J리그에 막 입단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주전으로 나서 두 경기 연속 클린시트를 기록할 정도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김민태 선수는 공중볼 경합에서도 많은 공을 따내며 팀의 탄탄한 수비의 중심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비스파 후쿠오카를 상대 일 대 영 승리를 가져갈 때 매우 인상적인 경기를 펼쳤습니다. 가시마 앤틀러스가 빗셀 고베를 상대로 패배한 것은 매우 아쉬웠습니다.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이 걸려있는 경기였기 때문입니다. 이 중요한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면서 가시마 앤틀러스의 기세가 꺾이지 않고 다시 승리를 유지하고 있는 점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경기 초반부에는 가시마 앤틀러스가 더 많은 기회를 만들었으나 골로 연결하지 못한 점이 매우 아쉬웠습니다. 가시마 앤틀러스에서 관심을 가져볼 선수는 이누카이 토모야입니다. 도쿄올림픽에서 최고의 선수는 골키퍼 타니 코세이입니다. 이 선수는 뛰어난 선방 능력을 바탕으로 일본에서 매우 뜨거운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골키퍼는 J리그 첫 경기에서 중앙수비수 이누카이 토모야에게 두 골을 허용하면서 이 대 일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특히 두 번의 유효 슈팅을 모두 골로 기록한 셈입니다. 가시마 앤틀러스의 이누카이 토모야 선수는 이번 시즌 J리그 수비수 득점 순위 일 위에 자리할 정도로 세트피스 상황에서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고야 그램퍼스, 가시마 앤틀러스 두 팀 모두 나쁘지 않은 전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나고야 그램퍼스는 최근 수비 조직력에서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공격적인 면에서 좋은 기세를 유지하고 있는 가시마 앤틀러스에게 쉽게 골을 허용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가시마 앤틀러스 또한 공격뿐만 아니라 수비적인 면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경기는 요코하마 마리노스를 상대로 이 대 영 완승을 가져갔다는 점입니다. 요코하마 마리노스에게 점유율을 내줬으나 오히려 실리적인 축구를 통해 뛰어난 결정력을 바탕으로 승부를 가져갔습니다. 나고야 그램퍼스의 기세는 나쁘지 않았지만 사 연승 행진이 깨졌다는 점, 그리고 경기당 한 골 미만의 수치라는 점은 하나의 불안 요소입니다. 최전방 스트라이커인 마에다 선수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한 골 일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으며 카나자키 선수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한 골을 기록했습니다.
팀은 승리를 쌓아가고 있지만 다음 경기에서도 골을 기록하여 승리를 가져갈 것이라는 기대감은 그리 높지 않습니다. 특히 이선과 측면 윙어의 움직임은 시즌 초반에 보여줬던 것보다 못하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그렇기에 다가오는 경기에서도 두 골 이상의 골을 기록하기에는 비교적 어려워 보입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 리그 경기에서 육 번을 클린시트 기록했다는 점은 수비 조직력이 매우 높습니다. 현재 공격수 야마사키 선수가 부상으로 경기에 나서지 못하고 주전 중앙 수비수인 마루야마 선수도 부상이지만 새롭게 합류한 김민태 선수를 중심으로 수비 조직력이 다시 갖춰진 상태입니다. 가시마 앤틀러스는 최근 칠 번의 공식 경기에서 육 승 일 패를 기록할 정도로 기세가 만만치 않습니다. 나고야 그램퍼스 기록도 좋지만 골 기록은 가시마 앤틀러스가 당연히 앞서고 있습니다. 가시마 앤틀러스의 공격수 우에다 선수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두 골을 기록하고 있으며 두 경기 연속 골이라는 점에 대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라키 선수는 최근 다섯 경기 세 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선수는 공격적인 재능뿐만 아니라 측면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는 등 왕성한 활동량을 바탕으로 팀의 에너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나고야 그램퍼스 가시마 앤틀러스 두 팀 기세는 매우 좋지만 가시마 앤틀러스의 에너지는 어떤 팀을 상대로 최소 한 골은 넣을 수 있는 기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가시마 앤틀러스는 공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안정감이 갖춰졌습니다. 특히 요코하마 마리노스와의 경기에서는 상대팀의 공격을 무실점으로 막아냈다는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중앙 수비수인 이누키 선수가 잠시 혼란스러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중앙 수비수 마치다 선수가 이누키 선수의 부족한 부분을 모두 채워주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포백의 수비 조직력을 안정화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포백을 보호하고 있는 미사오 선수 또한 일선이 포백 라인으로 쉽게 침범하지 못하도록 팀의 중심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가시마 앤틀러스는 야마다 선수와 히로세 선수가 부상으로 경기에 나서기 힘들어 보입니다. 다가오는 나고야 그램퍼스 가시마 앤틀러스 경기에서 두 팀의 전력은 크지 않지만 최근 기세만 놓고 본다면 가시마 앤틀러스에게 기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빈공으로 애를 먹고 있는 나고야 그램퍼스는 미사오를 중심으로 짜여있는 가시마 앤틀러스의 단단한 수비 라인을 쉽게 뚫기에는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나고야 그램퍼스가 홈이라는 이점을 갖고 있다는 점에 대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격이 문제가 있지만 우월한 제공권을 바탕으로 세트피스로 선제골을 만들어낸다면 경기의 리드를 안정적으로 가져갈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요코하마 마리노스 원정에서 영 대 이 승리를 가져간 기억을 되살려 나고야 그램퍼스 원정에서도 좋은 경기를 만들 것이라는 팬들의 기대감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나고야 그램퍼스가 이번 시즌 십구 번의 홈경기에서 단 사 번만 패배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홈에서 두 골 이상 실점한 경기는 단 세 경기였습니다. 두 골 이상 골을 허용한 팀은 사간도스 일 대 이 패, 가와사키 프론탈레 영 대 사, 가시마 앤틀러스 영 대 이였습니다.
나고야 그램퍼스가 보여주고 있는 압도적인 수비력은 쉽게 골을 허용하지 않을 것 같지만 가와사키 앤틀러스는 이미 올해 오월 나고야 그램퍼스 원정에서 두 골을 기록한 경험이 있습니다. 현재 나고야 그램퍼스의 주전 센터 포워드인 야마사키 요고 선수는 부상으로 인하여 경기에 포함될 수 없으며 주전 중앙 수비수인 마루야마 유이치 또한 무릎 십자인대 부상으로 사실상 시즌 아웃된 상황입니다. 현재 공격과 수비의 핵심이 빠져있는 상태이기에 걱정이 클 수밖에 없지만 나름 선방하고 있습니다. 가시마 앤틀러스는 시즌 초반부에 어린 선수들을 중심으로 영입했으나 경기력은 안정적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후반기에 접어들면서 어마어마한 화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가장 두드러지는 점은 스위칭 플레이를 통해 측면에서 침투하는 움직임이 매우 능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요코하마 마리노스 원정에서도 이 움직임이 매우 두드러졌습니다. 나고야 그램퍼스 또한 뛰어난 수비 조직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시마 앤틀러스는 일일 돌파 능력이 좋은 개인 전술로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는 선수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나고야 그램퍼스의 수비진들이 가시마 앤틀러스의 명민한 공격진들을 상대로 얼마나 잘 막아낼 수 있을지가 승부의 방향을 좌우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읽남티비는 이번 경기뿐만 아닌 축구, 야구, 배구, 농구 분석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깐요. 배트맨, 토토, 스포츠 토토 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언제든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의주시기 바랍니다. 확실하지 않다면 픽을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저 또한 십 년차 베타로 활동하고 있으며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는 까닭은 꾸준한 적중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안 하셨다면 한 번이라도 좋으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건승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